누구도 범접하기 힘든 놀랍도록 파워풀한 힘! 악어 이빨처럼 강력한 악어밴드 핵트겔! 어마어마한 무게의 테이블을 벽에 접착시켜도 버텨내는 힘! 거실 공유기도 벽에 철썩! 선정리로 깔끔함까지! 마룻바닥 카페트 고정! 너저분한 멀티탭! 안 보이는 곳에 철썩 붙여 깔끔하게! 아이들 칠판, 메모판 등도 붙이면 와우! 너무 편하겠죠? 악어처럼 절대 놓지 않는다! 악어밴드 핵트겔! 엄청난 힘을 자랑하는 악어밴드 핵트겔! 어마어마한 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테이프를 자르고 붙이기만 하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약 이십 리터의 생수통 네 개의 무게를 견디는지 볼까요? 와우! 정말 엄청나네요! 저런 못 박기 힘든 액자! 걱정 마세요! 악어밴드 핵트겔이라면 못 없이 드릴 없이 부착 오케이! 욕실에서 쓰는 칫솔, 치약, 면도기, 양치컵도 착착착 붙였다 떼었다 완전 편리하게! 차 안에서 패드, 탭, 휴대폰 간편히 붙여 시청까지! 차량 블랙박스 고정시킬 때도, 전화번호표 고정시킬 때도 오케이! 책상 위에 핸드폰 충전기 고정! 펜꽂이도 찰싹! 각종 볼펜 착착착 붙여두고 골랐으니까 정말 편하겠죠? 악어처럼 절대 놓지 않는다! 악어밴드 핵트겔! 화분 오십 개 붙일 수 있는 분량이 핵트겔 한 통에 또 한 통, 또 한 통 더! 고리가 세 개, 헥트 멀티 삼중고리 무려 다섯 개를 더! 이 모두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더 이상 셀 수 없다! 더 이상 강력할 수 없다! 미친 존재감! 악어 이빨처럼 강하게! 그래서 이름도 악어밴드 핵트겔! 첫째, 꽉 물고 놓지 않는 힘! 엄청난 무게! 남자 둘이 들어야 하는 식탁을 붙여봐도 철떡같이 붙어버리는 힘, 힘, 힘! 벽에 거는 화분도 와우! 못질 없이 붙이니까 정말 편하죠? 악어 이빨처럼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놀라움! 둘째, 언제 어디서나 활용도 up! 장롱에 부착하는 센서 등, 현관 앞에 부착하는 센서 등도 오케이! 시계 붙일 때도 오케이! 물티슈 붙여 사용하기 정말 편하겠죠? 아이들 작품 붙일 때도 간편하게! 주방에서 각종 고리, 걸이 붙일 때 간편하게! 수집하는 피규어, 장식품 나란히 붙일 때도 예쁘게!
아이들 실내 미끄럼틀 고정할 때도 편리하고, 셋째, 언제든 붙이고 떼고 내 맘대로. 저런 떼어낼 때 흉한 자국 NO! 비틀어주면 흔적 없이 떨어지는 악어밴드 핵트겔.
세상에 떼어내도 자국 하나 없으니 너무 좋아요. 위치 옮기거나 조정하는 것도 너무 좋아요. <laughs>
누구도 범접하기 힘든 놀랍도록 파워풀한 힘! 악어 이빨처럼 강력한 악어밴드 핵트겔! 어마어마한 무게의 테이블을 벽에 접착시켜도 버텨내는 힘! 거실 공유기도 벽에 철썩! 선정리로 깔끔함까지! 너저분한 멀티탭! 안 보이는 곳에 철썩 붙여 깔끔하게! 아이들 칠판, 메모판 등도 붙이면 와우! 너무 편하겠죠? 악어처럼 절대 놓지 않는다! 악어밴드 핵트겔! 엄청난 힘을 자랑하는 악어밴드 핵트겔, 어마어마한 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테이프를 자르고 붙이기만 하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약 이십 리터의 생수통 네 개의 무게를 견디는지 볼까요? 와우! 정말 엄청나네요! 저런 못 박기 힘든 액자! 걱정 마세요. 악어밴드 핵트겔이라면 못 없이 드릴 없이 부착 오케이! 욕실에서 쓰는 칫솔, 치약, 면도기, 양치컵도 착착착 붙였다 떼었다 완전 편리하게! 차 안에서 패드, 탭, 휴대폰 간편히 붙여 시청까지! 차량 블랙박스 고정시킬 때도, 전화번호표 고정시킬 때도 오케이! 책상 위에 핸드폰 충전기 고정, 펜꽂이도 찰싹! 각종 볼펜 착착착 붙여두고 골랐으니까 정말 편하겠죠? 악어처럼 절대 놓지 않는다! 악어밴드 핵트겔! 더 이상 셀 수 없다! 더 이상 강력할 수 없다! 미친 존재감! 악어 이빨처럼 강하게! 그래서 이름도 악어밴드 핵트겔! 화분 오십 개 붙일 수 있는 분량이 핵트겔 한 통에 또 한 통, 또 한 통 더! 고리가 세 개, 헥트 멀티 삼중고리 무려 다섯 개를 더! 이 모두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